안녕하세요. 서울대영어과의 설영입니다. 수능 2021년 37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문장의 순서 찾아내는 문제였죠. 자, experts have identified a large number of measures that promote energy efficiency. 전문가들은요, a number of 하면은 many랑 같은 뜻이에요. 많이 이런 건데 굉장히 굉장히 많은 어떤 측정치, 이런 수단이나 방법들을요, have identified, 확인해 왔다고 합니다. 근데 뭐냐면 that promote energy efficiency, 에너지 효율성을 촉진하는 그런 수단이나 방법들을 굉장히 많이 식별해 왔다는 거죠. Unfortunately, 불행히도요, many of them are not cost effective. 그러한 방법들 중에 많은 것들은 비용 효율적이지 못하대요. This is a fundamental requirement for energy efficiency investment from an economic perspective. 자, 이건요, 근본적인 요구사항인데 뭐에 대한 요구사항이에요? 에너지 효율성 투자의 어떤 경제적 관점에서 바라본 에너지 효율성 투자에서 있는 어떤 근본적인, 기본적인 필요 조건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렇다면 cost effectiveness가 되는 거겠죠. 이러한 에너지 효율성을 따질 때 비용이 효과적인지도 고려를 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앞에만 슥슥슥 보면서 어디가 연결되는지 한번 볼게요. And this has direct repercussions at the individual level. 자, 개인적인 차원에서는요, 직접적인 repercussion 하면은 반향, 영향이죠. 직접적인 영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 and는요, 앞에도 비슷한 얘기 나오다가 연결이 돼야지 되는 그런 연결 접속사잖아요. 근데 지금 cost effective 얘기 나오다가 갑자기 개인의 레벨, 뭔가 말이 안 맞죠. 그래서 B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There are significant externalities to take into account and there are also macroeconomic effects. 자, take into account 하면 고려하다인 거죠. 그래서 to부정사 뭐뭐 할 형용사적 용법으로 externality 수식을 해주고 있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고려할 만한 외부 효과가 있고요. 또한 거시경제적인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 cost effectiveness에 대한 얘기하다가 갑자기 거시경제나 외부 효과 이런 거 다 뭔가 매크로한 좀 더 큰 차원의 이야기인 거잖아요. 이 얘기가 나오는 거 조금 어색하죠. 한번 C 볼게요. However, 하지만요, the calculation of such cost effectiveness, 저희가 찾던 거 나왔네요. Is not easy. 하지만요, 이러한 비용 효과성의 계산은요, 쉽지 않습니다.
지금 저희가 어떤 경제적인 차원에서 에너지 효율성을 판단을 할 때 이 cost effectiveness가 굉장히 중요한 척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걸 계산하는 게 쉽지만은 않다. 굉장히 자연스럽죠. C가 가장 먼저 와야 합니다. 콜론 다음에 쭉 문장들이 나와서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It is not simply a case of looking at private costs and comparing them to the reductions achieved. 이건요, 단순히 어떤 경우가 아니냐면요. 그 개개의 어떤 사적인 비용들을 보고요. 그 비용들을요, 성취된 어떤 감소된 그런 것들과 단순히 비교하는 그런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of 다음에 looking and comparing 두 개의 동명사가 걸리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Achieved 과거분사로 지금 reductions 수식을 해주고 있죠. 과거분사는 형용사처럼 명사를 수식할 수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비용 하나하나 하나하나 더해서 그 감소된 거 하나하나 하나하나 그리고 이거랑 이거랑 비교한다. 이렇게 단순하게 볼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nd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비슷한 내용이 나와야 되죠. 근데 지금 이것과 이 cost effectiveness는 결이 좀 달라요. 그래서 저는 B를 먼저 가볼게요. There are significant externalities. 아, 여기 읽었죠, 저희? 여기 읽었으니까 넘어갈게요. 뭔가 고려해야 될 중요한 외부성과 그리고 거시경제적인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At the aggregate level, 집합적인 차원에서요. Improving the level of national energy efficiency has positive effects on macroeconomic issues such as는 예시니까 우선 생략을 하고 위에부터 읽을게요. 예를 들어서요. 집합적인 레벨에서 improving 해서 동명사 주어가 나왔네요. 어떤 국가적인 차원에서 에너지 효율성의 정도를 개선시키는 것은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요. 어떤 거시경제적인 이슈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에너지 dependence, 뭐 에너지 의존성이나 기후 변화, 건강, 국가적인 경쟁력 혹은 fuel poverty, 어떤 연료가 부족하다는 거죠. 그런 연료 부족함의 감소 이런 거를 개선할 수 있는 어떤 긍정적인 효과를 거시경제적인 이슈들에 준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저희가 외부 효과나 외부성은 사회문화 시간에 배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공장이 자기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폐수를 막 버려요. 물론 그 개별적인 그 기업의 이익은 올라가겠죠. 하지만 그 기업의 이익은 올라가도 그 폐수 때문에 개개인들의 가정들이나 다른 기업들이 피해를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개인 기업이 자신의 이득을 높이기 위해서 했던 폐수를 버리는 환경을 오염시키는 행동이 전체적으로 거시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사회적인 비용을 촉발하는 사회적으로 더 안 좋은 그런 행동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외부성이라고 외부 효과라고 부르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뭔가 국가적인 에너지 효율성을 뭔가 집단적인 차원에서 봤을 때요. 이러한 긍정적인 효과가 거시경제적으로 있을 수 있고 그리고요. 이건 또 직접적으로 개별적인 개인적인 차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 뒤에 나오는 말로 굉장히 자연스럽죠. 지금 외부성을 얘기를 할 때 단순히 national 차원뿐만이 아니라 이 national 차원의 노력이 가져오는 개개인에 대한 영향도 얘기를 해야지, 아, 이게 뭔가 그냥 하나하나 cost effectiveness 더한다고 될 일이 아니구나. 뭔가 외부성도 있기 때문에 거시적인 거, 개개인적으로 이렇게 뭐 나비 효과처럼 쭉쭉쭉쭉 영향이 가는구나. 아, 그래서 이게 계산하기 어렵다는 거구나. 이런 흐름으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요, 이런 식으로 어떤 국가적인 차원에서의 에너지 효율성의 정도를 높이려는 거는 개인에게도, 개인적인 차원에서도 어떤 영향을 가지고 옵니다. 자, 부연 설명을 콜론 뒤에 하고 있죠. 가정들은요, can reduce the cost of electricity and gas bills. 전기나 가스 요금을 줄일 수가 있고요. And improve their health and comfort. 그들의 건강과 편안함 이런 거를 증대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두 개의 동사가 household 주어 뒤에 걸렸고요. While 그러는 동안에요. Companies can increase their competitiveness and their productivity. 그 회사들은 그들의 경쟁력이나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지금 뭔가 국가 차원에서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면요. 우리가 전기를 뭔가 뭐 태양광이나 이런 설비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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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을 하면은 가정 내에서 어떤 전기세도 싸지고 뭔가 전기를 풍성하게 공급받고 정전도 별로 없을 수도 있으니까 뭔가 안락함에 도움을 주겠죠. 그리고 전기요금이 싸지면 기업 입장에서도 뭔가 더 많이 싼 가격에 적은 비용으로 더 많은 걸 생산해낼 수 있기 때문에 생산성도 높아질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연쇄적으로 좋은 작용이 일어날 수 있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Finally, the market for energy efficiency could contribute to the economy through job and firms creation. 결과적으로요, 결국에는요, 이런 에너지 효율성의 시장은요, 어떤 경제에 기여를 할 수 있냐면, job, 직업이나 firms creation, 어떤 회사들이 만들어지는 것을 통해서 경제에 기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Contribute to 명사해서 뭐뭐에 기여하다. 이 contribute to 다음에 명사 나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에너지 효율성 덕분에 뭐 새로운 일자리나 새로운 직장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마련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요. C, B, A 순서로 가는 게 자연스럽겠죠. 지금 우선은 cost effectiveness로 맨 처음 거는 잘 골랐는데 이 뒤에 둘 중에 헷갈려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서 이 and가 있으니까 결이 비슷한 내용이 와야 되겠구나. 이걸 꼭 염두에 두시고 그리고 And니까 이 앞에 뭔가 비슷한 내용이 나온 것뿐만이 아니라 individual level이 나왔으니까 이건과 뭔가 상응되는 어떤 얘기가 나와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상응되는 건 이 national 차원인 거겠죠. 어떤 매크로적인 그런 거 다음에 이제 individual에도 그리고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이야기가 흘러갔으니까 C, B, A 답은 5번이 되겠네요.